안녕하세요, 비트모아입니다. 오늘 선물거래 최저 수수료로 유명한 MEXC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선물 거래라고 하면 지정가 기준 0.02%, 시장가 기준 0.04% 수수료를 내게 됩니다. 하지만 MEXC 거래소 같은 경우는 지정가는 수수료가 없고 시장가는 0.02%입니다. 선물 거래 수수료를 확인해보면 메이커 0%, taker 0.02%로 나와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어떤 해외 선물 거래소보다 수수료가 저렴하니 수수료가 부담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MEXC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가입 이벤트, 선물 거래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함으로써 선물 거래를 하는 유저들에게는 많은 이벤트 당첨금을 지급하는 걸로 유명한 거래소입니다. 자, 이제 MEXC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XC 거래소 같은 경우는 불편한 점은 국내 거래소에서 입금이 불가능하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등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 입금 후에 MEXC로 한 번 더 코인 전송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한 번 더 옮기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으나 코인 전송을 한 번 더 진행함으로써 수수료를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코인 전송을 한 번 더 진행하는 것은 그리 큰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지정가 거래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수수료를 아예 내지 않으므로 다른 거래소와는 완전 비교도 불가능합니다. 자, 이제 MEXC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MEXC 거래소 회원가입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사용하셔야 지정가 0%, 시장가 0.02%로 거래 가능하기 때문에 꼭 더보기란에 링크 사용해 주시고, 또 국내 거래소에서 입금 가능한 해외 거래소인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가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MEXC 거래소를 가입 완료한 뒤 이번엔 해외 거래소인 비트겟 거래소를 회원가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해외 거래소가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 주시고, 혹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끝까지 따라 하시면 됩니다.
비트겟 거래소 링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 가입란 나오게 되는데요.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회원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비트겟 모바일 어플을 실행한 뒤 로그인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Login or Sign up 버튼이 있는데요. 로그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란으로 들어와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완료한 뒤 이제 KYC 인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YC 인증을 하는 이유는 KYC 인증을 진행해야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또 비트겟에서 업비트로 코인 전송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Security 우측에 Identity Verification 버튼이 있습니다. 신분증 모양인데요. 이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D Verification 란에 들어오게 되면 최상단에 Select Country Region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시면 나라를 선택하는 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Korea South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래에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개인과 기업으로 나눠져 있어서 저희는 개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KYC 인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 Individual Verification 버튼 누르시고 아래에 Verify Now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원 인증을 진행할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권, 운전면허증, 신분증 등으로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인증수단을 선택 후 Nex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최상단에 Country Region은 Korea South를 선택해 주시고 First Name에는 이름을, Last Name은 성을 작성해 주시고 그 아래 First Name in English에는 영문명 이름을, Last Name in English에는 영문명 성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로 내려서 출생 연월을 입력해 주시고 Nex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사진을 촬영하게 되는데요. 여권 앞면, 신분증 앞면 등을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KYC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은 업비트와 빗썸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업비트 거래소를 이용해 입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Accept 버튼이 있습니다.
Asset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Asset 누르시면 Deposit 버튼이 있는데요. 입금 버튼입니다. 이 Deposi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입금을 진행할 코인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보통 트론과 리플을 이용해 진행하고 저는 트론을 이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TRX를 검색한 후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트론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주소를 미리 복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주소를 복사한 뒤 업비트 모바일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 입금을 진행할 트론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구매를 완료한 뒤 우측 하단에 입출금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출금 버튼 누르시면 구매한 트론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실 텐데요. 이 트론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을 누르시면 트론 입출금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출금하는 거기 때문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출금하기 란에서 출금 수량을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해두었던 비트겟 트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동의합니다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채널 인증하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이버 인증과 카카오페이 인증이 있는데 활성화가 안 되신 분들은 활성화를 진행해 주시고 활성화가 된 분들은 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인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인증하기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인증하게 되면 인증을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되는데 인증을 완료한 뒤 잠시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알람과 함께 비트겟 거래소 지갑란을 확인해 보면 트론코인이 입금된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제 이 트론코인을 MEXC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에서 MEXC 거래소로 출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보안 설정이 완료되어야 하는데요. 좌측 하단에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돌아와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ecurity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신데요. Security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Security란에 들어오게 되면 보안 설정이 가능한데요. 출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핸드폰, 이메일, 그리고 펀드 코드까지 설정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설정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 세 가지 모두를 설정하신 뒤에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준비가 완료되었으니 이제 MEXC로 코인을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Asset 버튼 있습니다. Asset 버튼 눌러주시고 Asset란에 들어오게 되시면 Withdraw 버튼이 있습니다. Withdraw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인 선택란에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트론 코인을 검색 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트론 출금란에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트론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아직 MEXC 거래소에서 트론 출금 주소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트론 출금 주소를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EXC 모바일 어플을 실행하신 뒤 로그인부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통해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신 뒤 입금 주소를 생성하기 전에 우측 상단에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증하기 버튼 누르시면 고급 KYC와 기본 KYC 인증이 있는데 고급 KYC를 진행하셔도 괜찮고 기본 KYC 인증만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방식은 비트겟과 똑같으며 편리한 사용을 위해 기본 KYC 인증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국적, 신분증 종류, 성, 이름, 신분증 번호, 생년월일 등이 있는데 전부 다 작성해 주신 후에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KYC 인증을 완료한 뒤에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가 우측 하단에 자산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입금 버튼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신데요. 자산란에서 입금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트론으로 코인 전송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트론을 검색 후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RC20을 선택해 주시고 트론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이 트론 주소를 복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주소를 복사한 후 다시 비트겟 거래소 트론 출금란으로 돌아와 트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출금 수량 입력 후 아래에 Submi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눌러주고 보안 설정에서 진행했던 이메일, 핸드폰 번호, 펀드 코드를 입력 후에 Confirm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코드는 우측에 Send 버튼을 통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출금 신청을 완료한 뒤 잠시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MEXC 자산란에 이렇게 트론코인이 입금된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트론코인을 이용해 다양한 거래, 다양한 기능 이용이 가능하고 코인 선물 거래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MEXC 거래소로 선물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MEXC 거래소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MEXC 거래소는 얼마 남지 않은 한국어 거래소이고 선물 거래 수수료 또한 0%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거래소에 비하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입금을 한 번 더 진행하는 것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코인 선물 거래를 많이 진행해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수료로 엄청난 돈이 나가게 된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MEXC 거래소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MEXC 거래소 같은 경우는 다양한 가입 이벤트를 통해 1000테더 이상의 보상을 주어지게 되고 선물 거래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선물 거래 보상이 따로 이루어지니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모아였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MEXC 거래소 가입과 비트겟 거래소 가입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거래소 모두 아래 가입 링크를 이용해 가입 진행하셔야 수수료 할인 및 다양한 이벤트 참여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모아였습니다.